네, 안녕하십니까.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시월 오일 현재 장중이고요. 어, 어제 미증시가 상승을 하면서 이 증시의 어떤 상승의 영향폭을 우리가 좀 받으면서 오전에 좀 상승을 하기는 했는데 지금 현재 이 상승폭을 다시금 이렇게 반납을 하고 있죠. 뇌동매매를 하지 마시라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이 요런 자리에 따라 들어가시게 되면은 손실폭이 좀 커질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지수가 올라갔다가 내려와서 반등으로 올라가는 이러한 자리를 잡으셔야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우리 지금 현재 학습방에서 운영하고 있는 종목들 오전에 또 수익 인증 많이 나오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참여하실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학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어, 굳이 이 영상 같은 거 안 보시더라도요. 예, 오셔가지고 같이 공부하시면서 매매 진행하실 수 있으시니까 오시고요. 한 가지 공지사항 좀 말씀드리면 지금 현재 이 박사와 함께하는 그 이벤트가 뭐가 있어요? 첫 번째가 그렇죠. 일억 만들기 진행하고 있죠. 일억 만들기를 진행을 하고 있는데 요거는 여러분 백 퍼센트 무료예요. 하루에 한 종목에서 한 세 종목 정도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오셔서 원포인트 강의 들어가시면서 같이 매매 진행하시고 공부도 하실 수 있다 해서 오늘 오전에 어, 수익 인증 나온 거 잠시 좀 보여드리면은요. 네, 이렇게 양지사 같은 경우에도 계속적으로 말씀을 드렸던 종목이고 영상으로도 계속 올려드렸던 종목이죠. 예, 양지사 계속해서 인증이 좀 나오고 있고요. 에스티엑스 마찬가지예요. 어, 상승 이후에 이제 눌리는 우리가 학습방에서 공부하고 있는 이 번 매매 기법으로 잡은 게 에스티엑스였습니다. 그래서 에스티엑스도 이렇게 계속적으로 오늘 인증이 나오고 있죠. 보시면 네, 시월 오일 오늘 날짜 계속적으로 이렇게 수익이 나고 있는 부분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으실 거예요. 오픈방에서 네, 계속 매매에 참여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참여하셔가지고 수익 내시고 계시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이 오시면은요, 아, 학습방에 오시면, 어, 매일매일 매매를 진행을 하고 있다라는 말씀 먼저 한 가지 좀 드리고요. 일억 만들기 이후에 또 뭐가 있습니까? 두 번째로 물린 종목 탈출하기를 진행을 하고 있죠. 물탈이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요거는 어떻게 해요? 문자를 보내주시면 문자로 내가 물려있는 종목명 그리고 매수가 그리고 비중 이렇게 남겨주시면은요, 제가 여러분들께 문자를 보내드릴 거예요. 어떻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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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응하셔라 라고 해서 이렇게 보내드리는 대로 여러분들이 어, 체크하신 후에 매매 진행하시면 되시는 거고, 마지막으로 한 가지가 뭐냐면 어제, 어제 첫 영상 올려드렸는데 삼 번 자, 배당 관련 프로젝트 진행하는 배당주 프로젝트예요. 배당주 프로젝트인데 연말로 가면 갈수록 그죠? 어, 우리 이제 배당에 관-, 배당주들을 이제 관심을 좀 많이 가지셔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차 전지하고 지금 전기전자 쪽으로 해가지고 총 여섯 개 종목을 지금 계속적으로 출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진행할 거기 때문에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라고요. 어, 요거에 내가 참여를 하고 싶다. 일억 만들기, 물린 종목, 배당주 참여하고 싶으시다라고 하시면 위에 있는 번호로 일억 만들기, 물린 종목 탈출하기는 오픈방이 없어요. 여러분, 요거는 문자로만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학습방 이 오픈방에 들어오고 싶으신 분들은 일억 만들기 또는 배당주 이렇게 보내주시면 제가 어, 여러분들 그 문자 주신 번호로 링크 전달해 드릴 테니까요. 어, 확인하시고 음, 여러분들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여러분들 상승이 나왔던 종목들이 뭐가 있었냐면요. 양지사 있었고요. 그죠? 제가 어떻게 추천을 드렸는지 그리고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는지 영상 한번 보시면서 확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 보시고 여러분들 따라하신 분들 계좌 색깔 바뀌어 있을 거예요. 네, 어떻게 추천을 드렸는지 잠시 잠깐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큐! 흑자에서 만약에 적자로 전환이 된다라고 하게 되면 호재거리가 없을 뿐더러 주가는 힘을 받지를 못할 겁니다. 그런데요, 참으로 수상한 게 여기에서 왜 상한가가 나왔느냐 이거예요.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좀 보셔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얘가 얘 패턴이요. 요때도 상한가가 나왔죠. 그리고 요때 상한가가 나왔습니다. 분명하게 얘네들은 같은 패턴으로 이렇게 진행을 할 거예요. 지금 같은 패턴으로 진행이 되고 있죠. 제가요, 여러분들께 요때 자, 두 번의 자리가 최소한 요날 뭐라고 말씀을 드렸냐면 최소한 세 번에서 어, 많게는 네 번까지도 매수 타이밍이 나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려요. 근데 어, 우리 오픈방에 오셨다가, 그죠? 저한테 욕하고 나가신 분 계시죠? 뭐, 아, 쌍욕은 안 하셨고, 아니, 뭐 이런 종목을 추천을 하냐고, 어, 라고 말씀하시고 가신 분 계세요. 제가 이날 여기서 매수 여러분들 하시고 다음날 안에 무조건 정리하셔야 된다라고 해서 우리 양지사 이, 이때 몇 프로 먹었어요? 오십 퍼센트 수익 냈죠. 그쵸? 이날 엄청 났었습니다. 여러분들 아마 기억하시는 분들 계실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영상 계속 올려드리면서 여러분 한 번 더 자리 옵니다. 기다리세요. 기다리세요. 말씀드렸죠. 그래서 어떻게 했어요? 자, 보셨습니까 여러분? 자, 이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면은요, 어, 이렇게 수익을 내면서 매매 진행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여러분, 오늘 가지고 온 종목들, 오늘 공부할 종목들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요. 지금서부터 집중해서, 집중해서 같이 한번 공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할 종목 바로 에이에프더블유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이 에이에프더블유라고 하는 요 종목은요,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겠지만 리튬 이온 배터리, 음극 마찰용 접단자 그 국내 시장을 백 퍼센트, 몇 프로, 몇 프로, 백 퍼센트, 백 퍼센트 독점하고 있는 종목이 되겠습니다. 금융감독원 전자공시에 따르면요, 자체 조사 자료에 따라 국내 기업에서 그 당사가 유일한 국내 시장 내에 음극 마찰용 접단자의 시장 점유율을 독점하고 있다라고 어디에서? 금융감독원 전자공시에서 알린 내용이에요.
자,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여러분들 관심을 가져야 돼요, 안 가져야 돼요? 몇 프로를 독점하고 있다고요? 백 퍼센트요, 백 퍼센트. 백 퍼센트를 독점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차전지 배터리 및 친환경 전기차 관련 신사업 추진도 하고 있다라고 하는데, 그러한 사항들 때문에 최근에 매수세가 들어오기 시작한 거예요. 자, 얘네들이 어떠한 사업을 하는지, 어떠한 이슈가 있는지, 어떠한 뉴스가 있는지, 저 이 박사는 뉴스 보고 매매하나요? 이슈 보고 매매하나요? 저는 이거 보고 매매 안 해요. 참고만 할 뿐이다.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시장 투자자들이 관심을 가질 수 있는 사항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만 참고용으로 뉴스를 조금 보는 편이지, 뭐 호재 뉴스가 나왔다라고 해서 매수하고 그러진 않습니다. 자, 그럼 뭐예요? 결국에는 각 종목에, 모든 종목에는 주인이 있다. 이 주인을 우리는 누구라 부른다? 세력이라 부른다. 이 세력은 기관과 외인을 우리는 세력이라고 부르고, 얘네들도 평단이 있다. 왜? 얘네들도 수익을 내기 위해서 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다라고 하면 결론은 나왔죠. 세력의 흔적, 즉 세력의 평단을 찾아서 얘네들과 비등비등한, 얘네들과 비등비등한 평단으로만 우리가 매수를 진입을 한다라고 하면 상승 나왔을 때 백 퍼센트라고 하는 상승이 나왔을 때 우리는 오십 퍼센트만 먹고 빠지면 되는 거다. 간단하죠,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학습방에서 매일같이 한 종목에서 세 종목까지 계속적으로 매매하면서 수익 인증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가 있는 겁니다. 어지간한 무료방, 아, 유료방보다 낫다고, 예, 돈 내고 관리받는 유료방보다 낫다라고 말씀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아요. 여의도 이 박사 여러분들과 이렇게 함께하기 전에는 여러분들 이름만 대면 알만한 유투사에서 예, 전문가 활동했습니다. 그런데 너무 안타까운 거예요. 많은 분들이 아무런 이유 없이 매수하고 매도하고 손절하니까. 그래서 여러분들께 원포인트 강의를 통해서 알려드리고 있는 것이 바로 이 학습방이다. 자, 학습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요, 학습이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운영하고 있는 학습방 링크 남겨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에이에프더블유 간단하게만 한번 살펴볼게요. 보시면 먹었죠? 끝. 여기 볼 필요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없죠? 자, 그러면 새롭게 돈이 들어온 요 라인 때만 보자 이겁니다. 우리는 보수적으로 매매를 하니까 그럼 요렇게 보자 이거예요. 그럼 언제예요? 이천이십일 년 구월서부터 계속 주구장창 아이고 제발 본전만 오게 해주세요. 여기에서 샀던 사람들, 여기에서 샀던 사람들, 여기에서 샀던 사람들 지금 밤마다 뭐 하고 있어요? 물 떠놓고 기도하고 있다고. 제발 육천 원만 오게 해주세요. 제발 칠천오백 원만 오게 해주세요. 다시는 주식 안 할게요 라고 하고 있단 말이에요. 하지만 우리는 추세를 돌려세운 변곡이 발생한 시-, 어, 지점서부터 관심을 갖겠다. 자, 변곡점이 발생을 했어요. 그렇다라고 하면 우리가 여기서 이제 관심을 가져야 되겠죠. 자, 얘가 현재 유통되고 있는 주식수는 구백만 주. 얼마 터졌어요? 천백. 얼마 터졌어요? 구백.
누구 주머니로 들어갔냐 이거예요. 세 바퀴 네 바퀴가 돌았는데. 자, 여기에서 여러분들께 원포인트 한 가지 해드리자면 세력들은 계좌를 몇 개를 쓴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최소한 여섯 개의 계좌를 쓴다. 얘는 올리는 계좌, 얘는 내리는 계좌, 얘는 수익금으로 밑에다 받쳐놓는 계좌, 얘는 계좌에서 계좌를 옮길 때 계좌 옮기는 계좌 등등으로 많이들 계좌를 나눠가지고 운영을 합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최소한 지금 몇 번이, 몇 번이 발생을 한 거예요. 세 번에서 네 번 지금 손바뀜이 일어났다는 얘기입니다. 계좌를 옮겨 태웠다는 얘기예요. 왜 옮겨 태웠을까요? 그렇죠. 바로 얘로 올리기 위해서 계좌의 바뀜이 일어난 것이고, 지금 현재 어떻게 되고 있다? 우상향으로 틀어놓고 추세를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을 하고 있다. 그렇다라고 하면 여러분 이거 관심을 가져야 되겠습니까? 안 가져야 되겠습니까? 가져야 된다. 남들 시총 무겁고 좋은 종목들만 할 때 얘요 여러분 시가총액 얼마인지 보세요. 이렇게 가벼운 종목은요 그냥 날아가요. 때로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 계세요. 아, 동전주가 좋지 않다. 동전주는 안 좋은 거다. 무조건 십만 원 이상 되는 주가가 형성이 되어 있는 종목이 좋은 종목이다. 아유 여러분 베트남 개발 일 보세요. 이백 원짜리예요. 삼백 원짜리예요. 지금 몇 원상 가고 있습니까? 결국에는 나에게 수익을 주는 종목이 좋은 종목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마찬가지로 에이에프더블유도 여러분들이 분명하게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 종목에 대해서 매수 타점 잡고 싶으신 분들 위에 있는 번호로 종목명 에이에프라고 써서 보내주시면요. 신규 진입가 알려드릴 거고요. 여러분들 목표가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손절 라인도 잡아드릴 거예요. 아시겠죠? 하니까 지금 여러분들 참여하시는 분들은 계좌 색깔 바뀝니다. 위에 있는 번호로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정확하게 대응 전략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요. 여의도 이박사 여러분들의 계좌 색깔을 바꿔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 지금 시월달, 십일월달, 십이월달 뭐 진행해야 돼요? 우리 뭐 진행해야 돼요? 그렇죠. 배당 프로젝트 진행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어떻게 진행할 것이고 어떤 식으로 운영을 할 것인지 여러분들께 안내해 드릴 테니까요. 잠시 잠깐 배당 관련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배당주 프로젝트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요 여러분 이 배당 관련주 프로젝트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생각을 하고 계셔야 되는 게 뭐냐 그러면 이 배당주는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현재 몇 월이에요? 시월이죠. 시월, 십일월, 십이월 딱 삼 개월만 진행을 할 거고요. 물론 백 퍼센트 보다 무료로 진행을 할 겁니다. 기억하고 계시면 되고요. 이 배당주는요 여러분 연말에 어떠한 형태들이 나타나냐면 윈도우 드레싱이라고 하는 게 나타나요. 자, 이 윈도우 드레싱이라고 하는 거 간단하게만 말씀드리면요. A 고객, B 고객, C 고객이 가라고 하는 금융권에다가 자기 돈을 맡겨요. 야, 너 네가 좀 운용 좀 해줘. 어, 했는데 얘네들이 분기별로 이렇게 성적표를 보내거든요, 고객한테. 그리고 나중에 연말에 어, 결산 성적표를 보낸단 말이에요. 근데 성적이 안 좋아. 그러면 성적이 안 좋으면은 이 고객들이 내년에도 돈을 맡길까요? 안 맡길까요? 안 맡기겠죠. 그죠? 그러니까 얘네들이 자기네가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 주가를 싹 끌어올린단 말이에요. 왜? 자기네들도 성적을 올려야 되니까. 그렇게 상승하는 것들을 보고서 윈도우 드레싱이다. 실제 알맹이는 없지만 그래도 얘네들도 어떻게? 그렇죠. 고객들한테 성적표를 보내야 되니까. 그렇다라고 간단하게 생각을 하고 계시면 되시고요. 이번에 뭐 산타랠리가 진행이 될 거다 뭐 이런 거는 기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미 뭐 산타랠리는 물 건너갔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배당주 프로젝트로 진행을 할 건데요. Dividends 뭐냐 뭐예요? 연말 배당 섹터를 매매를 진행을 할 거예요. 연말에 배당 섹터를 매매를 진행을 할 건데 배당에는요 여러분 배당률이 있고 배당금이 있어요. 이게 높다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니에요. 이게 높다라고 해서 무조건 좋은 게 아니라 이 중에서도 옥석을 걸러내야 된다고. 그래서 제가 지금 현재 걸러놓은 종목만 무려 예, 한 서른 종목 가까이가 됩니다. 거기서 더 걸러놓을 거예요. 더 걸러가지고 우리가 수익이 나면 수익을 챙기고요. 배당 락을 맞을 것인지 아니면 그냥 배당을 받을 거, 그러니까 배당을 받고 나게 되면은 배당 락을 맞겠죠. 근데 배당 락을 안 맞고서 우리가 그 전까지 주가가 상승하는 상승분의 차익만 챙길 것인지를 결정을, 운영을 해가면서 결정을 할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선택권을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수익률이 몇 프로인데 이렇게 어, 해서 재미있게 한번 운영을 해볼 건데요. 총 네 종목 정도만 집중해서 관리를 할 생각이에요. 당연히 수익이 나게 되면 수익 실현하면서 추격해 가겠죠. 네 종목만 운영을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일반적으로 지금 현재 우리가 평균적으로 매매하는 거 있죠? 일반 매매 요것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배당 관련주를 딱 네 종목만 운영을 할 겁니다. 그러면 대략 비중이 나오겠죠. 그죠? 그래갖고 배당 관련주는 네 종목만 집중적으로. 그래서 하나 수익 냈다. 어 근데 다음 종목이 또 보인다? 그러면 A 종목에서 B 종목으로 교체하는 식으로 가서 배당을 받고 배당 락을 맞을 것인지 아니면 배당락 전에 그렇죠 매도를 때려서 수익 실현을 할 건지에 대해서 우리가 어, 진행을 할 거고요. 섹터는 이차전지, 바이오, reopening 섹터, 전기전자 섹터에 대해서 총 어떻게 한다? 각 섹터별로 매매를 진행을 할 거예요. 어, 그런데 어떻게 하는 거냐면 처음서부터 비중 내가 한 종목에 내가 백만 원 들어가요 박사님, 저는 백만 원만 매수할게요 하고 A 종목에 백만 원 한꺼번에 매수하는 게 아니라 이 백만 원을요 총 삼 회에서 네 번 정도 나눠서 분할 매수를 할 거예요. 아시겠죠? 굉장히 재밌습니다 여러분. 요거는 추격을 해가면서 매도를 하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재밌어요. 매해 딱 한 번밖에 할 수 없는 거예요. 매년 딱 한 번의 기회밖에 없습니다. 어, 배당, 배당 매매는요. 그래서 요렇게, 어, 세 번에서 네 번 정도 매매를 진행을 할 거다. 섹터는 이렇게 나눠져 있기는 하지만 어떻게 한다? 바뀔 수도 있다. 자, 그리고 정말 중요한 것 중에 하나인데요. 뭐냐 그러면 오픈방을 지금 현재 이거 일억 만들기, 그리고 요거, 요거, 그쵸? 얘는 지금 텔레그램이고요. 얘는 오픈방 일 번, 얘 오픈방 이 번이죠. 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는데 인원이 너무 많으니까 이 방이 지금 몇 명이에요? 사백 명이에요. 요 방, 요 방은 사백 명이에요. 그러니까 인원이 너무 많으니까 막 질문들도 너무 많고요. 질문에 답변 안 해주 드리면은 또 막 삐지시는 분들도 계시고, 뭐 누구만 뭐 이렇게 뭐, 뭐 이뻐함 그런 거 없어요, 여러분. 그래서 이번에 배당 관련주는요, 몇 명만 운영한다? 딱 이백 명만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선착순으로 딱 이백 명만 운영을 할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 먼저 신청하시는 분들이, 먼저 신청하시는 분들이, 어, 조금 더 참여할 수 있는 기회가 조금 더 많아진다라고 하는 부분. 아, 해서 오픈방 링크하고 텔레그램 링크를 제공을 해드릴 거예요. 텔레그램은 여러분들이 거기다 대화를 쓰실 수가 없기 때문에 제가 일방적으로만 얘기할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텔레그램은 이백 명 이상도 가능하기는 한데 오픈방은 딱 이백 명까지만. 지금 텔레그램은 뭐 인원 제한을 두지는 않, 않겠습니다만 오픈방에 오셔서 같이 이렇게 소통하면서 매매하실 분들 이백 명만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해서 배당주 프로젝트에 참여하실 분들은요, 위에 있는 공일공 몇 번이에요? 구구팔삼 칠팔영팔 번이죠. 구구팔삼 칠팔영팔 이 번호로 배당이라고 써서 보내주세요. 배당. 아시겠죠? 지금 이 번호로 문자 오는 내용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러분. 학습도 있죠. 그죠? 그리고 또 뭐 있어요? 종목, 종목들이 있죠. 종목 공부하는 거. 그리고 물린 종목 있죠. 거기다 또 일억 만들기 있죠. 아유, 힘들어요, 사실. 어, 구분해내는 것도 사실 힘들기는 한데 여러분들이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같이 좋아요 눌러주시고 어, 이렇게 하다 보니까 저는 채널을 좀 키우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요. 도움이 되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십이 년 이제 연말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딱 삼 개월 남았어요. 삼 개월 동안 여러분들과 함께 연말에 웃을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배당주는요, 여러분 일 년에 딱 한 번 매매할 수 있는 기회밖에 안 와요. 그렇기 때문에 꼭 참여하셔서 여러분들 배당 받아가실 분들은 배당도 한번 받아보시고, 아시겠죠? 어, 나는 배당 싫어. 난 배당 안 받아도 되니까 나는 주가만 빨리 올라가서 차익 실현할래 라고 하시는 분들은 또 차익 실현하실 수 있게끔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삼 개월 동안 이 박사와 함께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적으로 여러분들 신청 받아서 같이 매매 진행할 테니까요. 위에 있는 번호로 배당이라고 써서 보내주시면 함께 매매 진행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어, 장이 안 좋더라도 분명히 반등하는 장은 오게 되어 있습니다. 아시겠죠? 오케이. 자, 그러면 여러분들과 이십이 년 배당주 프로젝트 성공을 위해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는 그날까지 여러분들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